자, 엑시콘 이번에 좀 하락을 좀 했죠. 그런데 뭐 걱정하지 마세요. 갈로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이제 제가 현재 시장의 재료가 어떻게 풀렸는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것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대응 전략 항상 말씀드리죠. 목표가, 손절가 싹 다 말씀드려요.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고 우선 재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아이폰을 차단한다 중국에서 이제 미중 반도체 전쟁이 일어날 거다 하면서 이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죠. 근데 생각하신 게 아니 반도체 전쟁이 일어나면은 반도체에 타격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물음표를 짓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달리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자, 중국도 현재 반도체를 정말 잘 만드는 기업, 자, 이런 나라예요. 거의 자, 우리나라를 턱밑까지 추격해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미국도 그만큼 중국을 견제해야 되는 게 상황이 맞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중국의 반도체를 수출하지만은 이 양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국의 반도체를 수입한 나라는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제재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뭐예요? 이렇게 미국이 제재를 하면은 중국에서 수입하는 반도체를 쓰는 나라들 있잖아요. 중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아, 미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걸 쓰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걸 쓰는 확률이 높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나라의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재료로 여러분들이 풀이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다음 걸 보면은 이번에 영국에서 이 ARM이 영국 회사죠. 얘네가 나스닥에 상장을 했는데 엄청나게 올랐어요, 진짜. 지금 반도체가 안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얘가 상장하고 제대로 반도체에 대한 이 좀 시그널을 보낸 거죠. 정말 이제부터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은 하반기부터는 반도체를 우리가 진짜 잘 보아야 된다. 이 반도체 재료가 지금 너무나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사야 돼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 반도체 이 자체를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우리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얘들을 살 게 아니에요. 진짜. 뭘 사느냐? 관련된 기업들을 사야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여기서 삼성전자가 오르면은 어떤 게 수혜를 받을까? 큰 손들은 어떤 걸 담냐? 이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자, 삼성전자 우리가 들어가서 9만전자 만들어봐요. 끼키야 20% 수익이에요, 지금부터는. 맞죠? 20%도 못 먹어요. 그리고 너무나 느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 관련된 이 기업들, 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부장 기업, 반도체 소부장 기업 뭐냐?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이에요. 얘들을 담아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수익을 벌 수 있다. 삼성전자 10% 오를 때 얘들은 30에서 50 최소 오릅니다. 진짜 대장주가 되면은 70, 100도 가겠지만은 대장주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까지는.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이 종목이 대장이 되면은 진짜 제대로 먹은 거고, 대장이 안 되더라도 30%는 최소 먹을 거다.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면은 자, 보세요. 삼성전자가 오를 수 있냐? 이게 가장 포인트겠죠. 3분기부터 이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반도체 업황이 계속해서 추락하고 코로나를 딛고 이게 바닥을 찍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오겠죠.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요게 원형 상승형이라고 해가지고 반도체 업황에 대한 차트, 반도체 차트가 이렇게 변해 있어요, 지금. 제가 하반기는 무조건 반도체를 주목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3분기부터 지나서 이제 4분기부터 재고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싹 다 생산이에요. 100% 생산한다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냐? 큰 폭의 수익성 개선이 4분기에 찍힐 거다. 3분기까지는, 특히 2분기까지는 엄청나게 하락했어요, 수익성이. 근데 3분기에 어느 정도 회복세가 보이면서 4분기에는 영업이익이 3조 이상 나올 거다. 이러면은 얘기가 다르다는 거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오르면은 수혜주는 당연히 더 많이 오르겠죠. 어떤 거다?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많이 오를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봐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이런 재료를 여러분들이 찾아봐야겠죠. 근데 빨리빨리 캐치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맞죠? 그런데 뭐예요? 저는 소통방에서 이런 걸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이런 주요 뉴스 거기에 대해서 뭐 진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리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장담하는데 제가 운영한 소통방만큼 퀄리티 있고 여러분께 잘 알려주는 소통방은 없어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들 그래요. 이런 소통방 지금까지 하나도 없고 지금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되는가. 자, 제가 소통방을 두 개를 운영하고 있어요. 텔레그램과 카톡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은 텔레그램을 좀 먼저 보여드리면은, 진짜 항상 뭐 주요 뉴스 이렇게 올려드리고, 근데 뉴스 재료 다 올려드리잖아요, 중요한 거. 근데 문제는요, 다른 텔레그램에서는 이걸 안 줘요. 뭐냐? 괜찮은 종목에 대한 매수를 알려줘야겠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매수 신호 보시면은 진짜 매수하라고 여러분께 추천주를 드립니다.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해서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또 매수를, 이것도 다 수익 난 거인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증거가 다 남아있어요, 제 채널에는. 보시면은 진짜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매도했을 때 수익 나오고 축하한다고, 따라오시는 분들 축하드린다고 보세요, 여러분들. 머큐리도 아까 보여드린 거 매수 신호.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른 놈들 뭐 흔히 뭐 소통방 운영한다면서 하는 놈들 그냥 뉴스 하나 딱 띄워놓고 뭐 하죠? 뉴스 띄워놓고 자기가 알려줬대요. 그리고 수익 난 거, 이 수익 지금까지 얼마 올랐냐고. 아니, 정확히 매수를 하라고 매수 신호를 주고 해야지 이거에 대한 수익률을 다 사람들이 알지. 사라고 한 말도 안 하고 그냥 뉴스 한 개 딱 띄워놓고 좋은 뉴스라고 이거 왜 안 샀냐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 놈들이 천지예요, 진짜.
맞잖아요. 이렇게 정확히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 신호를 드려야지 뭐 이걸 또 검증을 하지. 뭐 검증도 아무것도 안 돼요, 다들. 뭐 소통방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뭐 간혹 가다가 또 제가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도 올려드립니다. 어떡하죠? 이제 보시면은 뭐 이제 삼성 뭐 전기 이런 거 치면요, 제가 리포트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막 리포트를 막 올려드려요. 이렇게 막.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위에 여기 검색 버튼 있죠? 그러니까 필요하신 종목 명 입력하면요, 막 이렇게 파일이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 보시고 리포트도 보고, 좀 리포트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좀 생각도 하시고 보세요. 중요한 뉴스 알려드리고 재료죠, 거의 그냥 어떤 걸 주목해야 되는가. 그리고 종목도 드려요. 괜찮은 종목 있으면 종목도 드리고, 하라고 아예 매수 신호를 여러분들 보시기 쉽고, 리포트 올려드리고, 이런 채널이 있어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이 소통방은 제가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눈팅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올리는 자료만 바로바로 보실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꼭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진짜. 그래서 또 하나 또 제가 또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다고 했죠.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카톡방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이 텔레그램에서 나가는 거 내용 똑같아요. 근데 추가로 뭐죠? 여기는 진짜 우리가 소통하는 방이에요. 모르는 거 질문하고, 맞죠? 모르는 거 질문하고 뭐 이제 또 특이사항이나 이런 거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 오면 자료 보기가 불편하죠. 맞아요. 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 때문에 막 보시면은 막 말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막 <laughs> 말 많이 하세요. 여러분 궁금한 거 많다고. 맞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소통을 하면서 재미있게 주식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도 된다. 하지만 문제는 정말로 자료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텔레그램이 보기가 편하기 때문에 텔레그램은 웬만하면 들어와 계시고, 진짜 나는 좀 재미있게 소통하면서 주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카톡방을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둘 다 들어오시는 것을 <laughs> 이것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들어오는 방법은 뭡니까? 간단해요. 전화번호 딴 데 보면 문자 남기라고 하죠. 뭐 이상한 또 문자 남기면 영업사원 전화 가지고 뭐 사라 뭐 가입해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전화를 왜 해요? 개인정보 털리게. 맞잖아요. 문자 왜 남겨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보시면요, 그냥 여기 더보기 누르면요, 바로 밑에 링크 있어요. 텔레그램 링크랑 카톡 링크 있어요. 그냥 그거 눌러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진짜 요 동영상 보이시죠? 여기 나온 것처럼 간단해요. 들어온 거 정말 간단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간단하게 바로바로 여러분들 개인정보 털릴 일 없이 <laughs> 털린다는 말 표현보다는 개인정보 생각 안 하시도 그냥 바로바로 여러분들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와셔서 눈팅만 하시라고. 그래야지 여러분들 진짜 이 정보를 보면서 투자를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이제 소통방을 여러분 들어와시기를 정말로 추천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종목 분석을 해드려야겠죠.
자, 그러면은 엑시콘이 여러분들 뭐 하는 기업일까요? 이거 빨리 알아야겠죠. 우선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예요. 얘들이 이제 검사 용역 사업을 같이 하고 있고, 원래는 이제 얘들이 코넥스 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다가 이제 15년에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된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얘들이 좀 제품을 보면은 이제 메모리 테스터기를 좀 만듭니다. 이제 아무튼 뭐 좀 정말로 반도체 공정에서 검사에 필요한 장비들 얘들이 만드는데, 그만큼 얘들이 이제 지금까지 부각을 잘 못 받았다가 어쩔 수 없어요. 얘들 같은 경우가 이제 수익을 잘 내는데 어떻게 되죠? 진짜 너무나 저평가된 상태였어요. 막 여기서 놀 때도. 그런데 전방 산업이 악화가 되다 보니까 이제 모든 반도체주가 싹 다 박살이 났죠. 근데 문제는 뭐냐? 얘는 다른 기업들 다 박살나고 있는데 얘는 선빵을 쳤어요, 나름. 그러면은 하반기를 봐도 어떻게 돼요? 지금 하반기 성적이 더 잘 나올 거라 예상이 되는데 요거보다 훨씬 잘 나온다. 그러면 현재 시가총액이 1,600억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돼요? 영업이익이 여기서 200억 나온다? 내년도 거의 200억 나올 전망이니까 난리가 나는 거죠. 그럼 지금 가격도 상당히 싸다. 근데 또 이 시세를 움직이는 사람들이 뭐냐? 여기에 대부분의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는 그렇게 크게 하락한 확률이 적다. 그래서 정말 간단해요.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올랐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해야 되잖아요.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있는 분들이 손절을 하지 않는 이상은 웬만큼은 여기를 뚫기는 어려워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간단해요. 우리가 들어갈 지점은 14,500대에 매수를 하면 돼요. 맞죠? 14,500원 정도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는 13,000원에 추가 매수하면 되죠. 그렇게 손절폭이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제 12,600원에서 500원 요때가 우리 손절 라인이에요. 여기가 뚫리면 바로 손절하시면 됩니다. 근데 웬만하면 잘 안 갈 거예요. 그리고 목표가를 얼마를 줄 거냐? 이번에 올라가면은 17,000원까지 갈 겁니다. 1차 목표가 17,000원 갈 거고, 그 다음에 매도가 2차 목표가죠. 한 18,500원 정도 이때 매도하면 될 것 같아요. 정말 간단하고 어려운 게 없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이제 가시면 된다. 아무튼 간에 이 엑시콘 같은 경우가 이제 RSI도 52에서 계속 놀고 있고, 어느 정도 여기 저항을 여기 쪽에서 라인에서 부딪힌 다음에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혹시나 떨어질 확률을 대비해서 13,000원에 추가 매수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12,600원에 뚫리면은 과감하게 손절하고, 그리고 이제 먹을 때는 좀 더 먹을 수 있겠죠, 확실히. 뭐 그렇게 나쁜 지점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항상 위에 있으시는데 문제는 위에 물려 계신 분은 어떻게 해요? 17,000원 밑에까지 이제 평단가를 낮춰놓지 않으시면, 근데 거의 다 없을 거예요. 웬만하면 저는 15,000원 밑으로 평단가를, 아니다, 16,000원, 15,500원 밑으로는 평단가를 낮추시기 추천드릴게요. 어디 위에 이제 물려 있으신 분들이죠. 이거 해당하는 분들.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어려운 거 없죠. 아무튼 아까 제가 또 이제 뭐 소통방에 대해서 좀 보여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정말로 도움될 만한 내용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들어와 계시고 진짜 정말 이런 소통방이 없다 여러분 다들 느끼실 거예요. 결국 나갔다 다시 들어오십니다. 지금 막 댓글에 보면은 이제 대신 링크 올리면은 바로 강퇴가 돼요. 링크는 절대 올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 링크 올려서 내보내기 된 분들 광고업자들 너무 많아서 세팅해놨거든요. 이래서 링크를 올리지 마세요. 댓글 보면 링크 잘못 올렸다가 강퇴됐는데 제가 또 누군지도 모르고 맞잖아요. 그래서 아이디도 안 알려줘요. 막. 아무튼 웬만하면은 이제 좀 공지사항을 쭉 보시라고 오셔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전 여기까지 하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